신종 코로나 십구가 문재인 탄핵 청원이라는 엉뚱한 곳으로 불똥이 튀고 있네요. 코로나 십구의 불안감이 우리나라 정치판에서 진보, 보수 진영 대결이라는 엉뚱한 부작용까지 낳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부터 보수 진영이 문재인 대통령 해임 등 책임을 묻고 문재인 탄핵 국민청원을 시작하자 나서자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는 진보 쪽에서도 곧 바로 문재인 지지 국민청원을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코로나 십구에 따른 정치 문재인 탄핵과 문재인 지지라는 양쪽 진영 대결 양상은 지난해 봄 패스트트랙 충돌 때 나라를 들었다 놨다 했던 법무부 장관 때보다 훨씬 더 집결 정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마음이 아픕니다. 코로나 십구라는 신종 바이러스 때문에 국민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이런 시국에 대통령을 중심으로 정치인, 국민들이 한마음 되어 우선 눈앞에 떨어진 불똥인 코로나 십구를 먼저 잡아야 하는데 문재인 대통령을 놓고 탄핵이니 지지니 하는 당파 싸움이 시작되었으니 안타깝습니다. 정치인들이나 정당을 지지하는 국민들 입장에서 총선을 앞두고 자기가 지지하는 당이 밀리면 안 된다는 심정은 이해하지만 결국 나라의 정치가 왜 필요한지를, 정치의 본질을 생각했으면 하는 아쉬운 마음입니다. 온 국민이 미쳐 날뛰는 코로나 십구 잡는데 집중해야 하는 때에 문재인 탄핵이라는 청원을 시작으로 국민들의 갈등을 부추기는 이런 분위기가 코로나 십구 퇴치에 혹시라도 지장을 줄지 우려스럽다는 말까지 돌고 있다고 합니다. 문 대통령 해임 청원 이십사 일 만에 백만 돌파해 역대 삼 위. 지난 사 일 보수 지지층이 코로나 십구에 따른 문재인 대통령 대처를 보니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닌 중국 대통령을 보는 듯하다며 문 대통령 해임을 적극 요구하면서 청와대에 낸 국민 청원에 동의를 표하는 이들이 이십칠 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현재 백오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진보 보수 간의 청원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정부의 입장에 대해서 무조건 비난하는 야당의 부채질에 국민들이 앞뒤 안 따지고 합류하기보다는 국민들이 이성적으로 판단을 해야 하지 않을까. 오늘 청원은 지난해 사월 이십이일 올라온 자유한국당 현 미래통합당 정당 해산 청원 백팔십삼만 천구백 명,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에 강서구 피씨방 살인사건 용의자 감형 반대 청원 백십구만 이천사십구 명에 이어 역대 삼 위 기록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문 대통령 탄핵 청원이 지난 주말을 기점으로 퍽 발상승세를 보이자 진보 쪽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지난 이십육 일 코로나 십구 퇴치에 애쓰시는 문재인 대통령을 응원합니다는 국민청원을 제기, 이십칠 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현재 오십칠만 명 이상의 추천을 받아냈습니다. 이 숫자는 역대 최고의 기록이라고 합니다. 자기 손으로 뽑은 대통령에 대해서 너무 쉽게 탄핵을 외치는 대한민국을 나라 밖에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문재인 대통령 탄핵이 정말 필요하다면 위기의 순간에 일단 급한 코로나 십구 문제를 수습하고 이 상황이 정리된 후 차분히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은데요. 폭풍이 치고 있는 망망대해에서 선장을 바다 속에 넣어버리면 그 배는 어떻게 될까요? 눈앞에 닥친 현실을 직시하고 급한 발등에 불인 코로나십구에 시선을 집중할 때가 아니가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처럼 자국의 대통령을 우습게 보고 똥보다 못하게 취급하는 나라가 또 어디 있을지 부끄럽네요. 문재인 응원 청원 하루 만에 오십칠만 이상, 상승 속도 역대 최고, 청와대 국민청원 사상 최다 추천수를 찍었던 한국당 해산 청원은 이천십구년 사월 이십이일 시작돼 일주일 만인 사월 이십구일 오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한국당이 패스트트랙 삼 법 저지를 위해 국회에서 중도를 불사하자 이를 규탄하겠다며 민주당 지지자들이 국민청원에 와르르 몰려들었습니다. 이렇게 정치계의 사태가 심상찮게 돌아가자 보수층도 사월 이십구일 민주당 해산 청구로 맞불을 놓았으며 종료일까지 삼십삼만 칠천구백육십사 명이 동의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정치의 수준과 한계를 보는 것 같아 마음이 찝찝합니다. 문재인 탄핵 청원에 맞서 지난 이십육일 시작된 문재인 대통령 응원 청와대 청원은 불과 하루 만에 오십만 고지를 가볍게 넘어서 상승 속도 면에서 역대 일 위 자리에 올랐다는데 국민청원에 불이 날 정도겠네요. 문 대통령 탄핵과 응원 국민청원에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이 몰릴지 가늠 짓기 힘들지만 한국당과 민주당 해산 청원을 참고해서 추측을 해보자면 문 대통령 응원 청원 추천이 탄핵보다 두 배 이상 더 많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어쩌면 삼백만 명 이상 추천수를 기록하고 어쩌면 오백만 명 돌파라는 놀라운 기록도 예상된다고들 예측한다고 합니다. 조국 임용 찬성 칠십오만, 반대 삼십만 국민 청원 진보 우세. 우리나라 역사상 진영 갈등 양상이 가장 크게 나타났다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사태 때도 진보와 보수는 청와대에 국민청원을 집어넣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년 팔월 십이일 보수 지지자들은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임용 반대 청원을 제기해서 삼십만 팔천오백오십삼 명으로부터 추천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자 진보 측도 같은 달 이십일일 조국 후보자를 장관으로 임명해달라며 청원을 넣어 칠십오만 칠천칠백삼십 명의 지지자들을 모이게 했었습니다. 이렇게 청와대 국민청원을 놓고 진보, 보수 진영이 대규모 세대결을 몇 차례 펼쳐온 것이 진정 올바른 정치의 모습인지 생각해보고 국민청원의 본질을 생각해봐야 할 때가 아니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거의 청와대 국민청원 진영 대결은 진보 진영의 우세로 끝맺음 하곤 했던 과거 경험을 바탕으로 보자면 이러한 결과에 대해 평소에도 진보 진영이 보수보다 결국은 결집도가 높다는 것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이 말은 온라인에 상대적으로 익숙한 젊은 층이 진보 진영에 많다는 점 등의 분석이 나왔다고 합니다. 진보 보수 싸움이 아닌 올바른 정치의식부터 우리 모두 다시 잡아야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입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는 이십육 일 전체 회의를 열고 신종 코로나십구에 대응하기 위한 코로나 삼 법, 감염병 예방법 개정안, 검역법 개정안, 의료법 개정안을 의결했다고 합니다. 코로나 삼 법은 이날 오후 두 시에 열리는 본회의에 상정돼 처리될 전망이며 여야가 코로나 삼 법을 이월 임시국회 내에 통과시키겠다는 데 마음이 한데 모아진 만큼 이날 본회의를 무난히 통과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코로나 삼 법 감염병 예방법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개정안은 감염병이 확산돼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른 주의 이상의 경보가 발령된 때는 사회복지시설을 이용하는 어린이, 노인 등 감염 취약계층에게 마스크 지급 등 필요한 조치를 우선적으로 조치할 수 있도록 했으며 또 제일 급 감염병의 유행으로 의약품 등의 급격한 물가 상승이나 코로나십구 예방에 필요한 물품 등의 공급 부족이 발생할 경우 보건복지부 장관이 공표한 기간 동안 마스크, 손소독제 등의 물품의 국외 수출과 반출을 금지할 수 있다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한편으로는 보건복지부 소속의 역학조사관 인력을 현행 서른 명에서 백 명 이상으로 증원하고 일정 규모 이상의 시군구 기초단체에는 필수적으로 역학조사관을 두도록 하는 내용도 추가되었습니다. 지방기초단체장이 직접 방역관과 역학조사관을 임명할 수 있는 법적 근거도 마련했다는 코로나 삼 법의 내용입니다. 또 다른 코로나 삼 법의 내용은 검역법 개정안은 검역감염병이 유행하거나 유행할 염려가 있는 지방의 경우는 그 지역을 출입하는 사람에 대해 보건복지부 장관이 법무부 장관에게 입국의 금지 또는 정지를 요청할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코로나 삼 법 의료법 개정안에 대해서는 의료기관 내 환자, 보호자 또는 의료기관 종사자 등에게 발생하는 의료기관 감염의 감시체계 마련 및 자율 보고를 근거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또 복지부 장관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은 제일 급 감염병이 발생하면 감염병 의심자를 자가 또는 시설에 격리하거나 감염병의 증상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했으며 입원 또는 치료를 거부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벌칙 조항도 신설됐습니다. 이외에 감염병이 유행하거나 유행할 우려가 있는 지역에서 온 외국인이나 그 지역을 경유한 외국인의 입국 금지를 복지부 장관이 법무부 장관에 요청할 수 있도록 한 검역법 일부 개정안과 의료기관 내 환자,
This spacious home has plenty of room for the couple and their newborn son, as well as their fur baby.
검역법은 천구백오십사 년 제정 이후 육십육 년 만에 재정비됐습니다. 이번에 국회 코로나십구 대책특별위원회도 구성됐다네요. 구성은 김진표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위원장을 맡고 민주당 기동민, 미래통합당 김승희, 민주통합의원 모임 김광수 의원 등 여야 의원 열여덟 명으로 구성.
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특위 활동 기간은 이십 대 국회 임기가 끝나는 오는 오월 이십구일까지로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 및 조기 종결 노력, 감염병 관리 대책 마련 등의 활동을 하게 됩니다. 코로나 삼 법 내용 중에는 코로나 환자가 입원 또는 치료를 거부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벌칙 조항도 신설됐습니다. 이외에 코로나 삼 법 내용으로는 감염병이 유행하거나 유행할 우려가 있는 지역에서 온 외국인이나 그 지역을 경유한 외국인의 입국 금지를 복지부 장관이 법무부 장관에 요청할 수 있도록 한 검역법 일부 개정안과 의료기관 내 환자, 보호자 또는 의료기관 종사자를 위한 감염 감시 체계를 새로 마련하는 의료법 개정안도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코로나 삼 법 내용 치료 거부 벌금,